안녕하세요. 어, 이번 주말에 담양 외가댁에서 모임이 있어서 거기 가는 김에 부안이랑 김제 들려서 다 짧게 여행하면서 다녀오려고요. 여러분 잘 다녀올게요. 김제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가본 곳은 로이네 커피. 면적이 무려 만 평이라고 한다. 꽃밭이라고 들었는데 바람개비가 잔뜩 있었다. 통창이 한눈에 보이는 여기에 앉아야지. 커피도 다행히 맛있다. 아, 세 시간 동안 운전하는 거 쉬운 게 아니야. 목적지로 설정해둔 카페에 오니까 긴장이 다 풀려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진다. 제철 음식인 달래를 넣은 파스타가 있길래 점심으로 주문했다. 그런데 생각보다 달래향이 너무 죽어 있어서 아쉬웠다. 로이네 커피는 커다란 나무가 viewpoint인데 사진 찍기 너무 좋은 것 같다. 카페에 나와서 벽골제로 이동했는데 관람비는 삼천 원이었다. 솔직히 뭔가 있는 건 아니고 체험하기도 어려워 보였다.
캐릭터가 많았는데 이게 가장 마음에 들었다. 벽골제는 이걸 보러 오는 것 같다. 두 마리의 용. 용띠인 내가 안 와볼 수 없지. 삼천 원이란 관람비가 아깝지 않도록 많이 봐주어야지. 용이 보였다 안 보였다. 바람이 부는데 바람개비야 왜 돌아가지 않니? 오후에는 당 섭취를 위해서 디저트 카페를 방문했다. 다행히 사장님께서 케이크만 먹고 가도 된다고 해주셔서 감사했다. 쌍둥이 자매분이 운영하시는 디저트 카페. 생각보다 크고 동굴 같은 곳이었다. 오롬이라는 다른 디저트 카페가 있어서 고민했는데 여기로 오기를 잘한 것 같은 생각이 든다. 나는 쑥 인절미 케이크로 골라봤다. 엄청 보들보들하고 폭신폭신한 맛. 트윈스 테이블 바로 앞에는 배우 이장우 씨의 양조장이자 식당인 죽산 주막이 있다. 막걸리 한 병에 삼천 원. 한 병만 사서 돌아가는데 다시 간다면 몇 병 더 쟁이고 싶다. 근처에 제로웨이스트 샵도 구경하고 주변에 청년들이 하는 가게가 많았는데 뭔가 청년을 유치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는 느낌이랄까? 완두콩 키링이 있었으면 샀을 것 같은데 아쉽다. 난 지역에 가면 꼭 하나로마트를 들리는데 이렇게 작은 하나로마트는 처음 봐.
이렇게 좁디 좁은 도로를 지나면 아, 정말 여기가 맞는 거야? 하는 의문이 들 때쯤이면 강아지가 반갑게 반겨주는 독립서점을 마주하게 된다.
안녕. 안녕. 야, 안녕.
예쁜 꽃밭을 지나면 별피디님의 아버님께서 맞이해 주신다.
아, 안녕하세요.
폐가를 살 때부터 유튜브 영상으로 봤었는데 실제로 보게 되다니. 와, 정말 예쁜 공간이다. 감탄하면서 계속 본 곳. 들어설 때마다 감탄이 쏟아진다. 붙여놓은 포스트잇이 이 공간은 얼마나 사랑받는 곳인지를 알려주는 증표 같았다. 붙여져 있는 메모가 마음을 아리게 한다. 그럼 나도 한번 메모를 작성해볼까? 예쁜 테이프도 골라서 붙여주기. 오늘은 책밭에 왔으니 별피디님이 쓰신 책을 봐야지. 책 잘 읽고 갑니다. 행복한 시간이었다. 브라운보트 부안 변산점으로 숙소를 정했다. 가성비가 좋아서 내가 종종 이용하는 체인점 호텔이다. 부안에서 정말 유명하다는 할매 피순대에 방문했다. 아침이면 가마솥에서 순댓국이 펄펄 끓는 것을 볼 수 있다고 한다. 순댓국에는 순대가 세 개가 들어가 있고 내장이 아주 많은 편이다. 나는 생각보다 짭짤하고 탄맛이 느껴지는 것 같았다.
피순대는 한입 물자마자 우수수수 입안에서 부서지는 두부 식감이었다. 나는 쫀득한 찰기가 있는 전주 피순대가 훨씬 맛있는 것 같다. 호텔 편의점에 갔더니 죽산 막걸리도 판매하고 있다. 그렇지만 천이백 원을 더 받는다. 오늘도 역시나 반신욕으로 하루의 마무리. 브라운 도트 호텔은 토스트랑 라면이 조식으로 제공된다. 스타일러가 있어서 옷도 깨끗하게 돌려서 입고 떡과 빵이 합쳐진 맛있는 떡 공방이 있다고 해서 아침에 찾아왔다. 부안터미널 건물에 있어서 꼭 한번 들리시면 좋을 것 같다. 할인 제품도 아주 많아서 만족스럽다. 이거 너무 맛있잖아. 오늘 내가 가려는 카페는 내가 여행하는 목적이나 다름이 없는 곳. 미즈노씨네 트리하우스. 와, 어떻게 올라가지? 가파르고 생각보다 간격이 크다. 가는 길이 험난하다. 아. 이 포즈와 각도가 유명해서 꼭 한번 따라해보고 싶었다. 카페 입구까지 들어가는데 무려 일 분 십사 초가 걸린다. 정말 정말 만화 속 안으로 들어온 것만 같아.
여긴 일본이야라고 계속 되뇌이면서 주문을 걸었다. 개울에 생물을 키운다는 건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일이었는데 여길 오니 그것도 꽤나 낭만적인 일일 것 같은 착각이 든다. 밖에서 보이는 주방도 너무 예쁘다.
너 왜 이렇게 울어?
서럽게 울던 고양이.
응? 왜 이렇게 울어? 안아달라고.
자꾸 나에게 엉덩이만 들이민다.
어, 애교 장난 아니다.
계속 엉덩이만 통통통통 쳐주는데 너무 귀엽다. 이 애교스러운 자태 좀 봐. 너는 왜 또 애교 부리면서 다가오는데?
너는 또 누구야? 응?
김제에서 부안으로 넘어왔다. 시골 풍경에서 튀지 않게 간판도 없이 지었다는 카페 파란곳간. 그 창고를 열면 안에 세련되고 화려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내부가 이렇게 공개된다. 쌀도 판매하고 있고 쌀 종류도 세 가지가 된다. 쌀과 파란 국화로 만든 소품들도 판매하고 있다. 직접 만든 쌀빵도 판매하고 있다. 나는 쌀로 만든 젤라또를 구매해서 먹어봤다.
살짝 쌀이 씹히는 쫄깃한 식감이 좋지만 내 입에는 좀 달았다. 자, 이제 파란 국화밭을 보러 나가볼까? 원 없이 꽃 구경하면서 여유롭게 여행을 즐겼다. 내가 숙박하는 곳은 해변 쪽이라 오션뷰에 스파가 딸린 곳이 참 많다. 그렇지만 나는 가격상 가장 저렴한 곳으로. 한식 디저트를 판매하는 곳이 있어서 방문해봤다. 정말 조그마하고 귀여운 한식 디저트. 이곳은 무조건 일 인 일 음료가 필수라고 한다. 앉아서 먹는 손님뿐 아니라 포장하는 손님도 무조건 음료를 구매해야만 포장이 가능하다고 한다. 블루리본이 아주 가득한 명인 바지락죽. 이삼 바지락죽이 아주 유명하다고 해서 주문해봤다. 다른 바지락죽집은 이 인분부터 가능해서 이쪽으로 왔다. 개인적으로 생파가 너무 많이 들어갔고 참기름이 많았다. 부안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 채석강에 왔다. 밀피유처럼 켜켜이 쌓인 게 신기하다. 기대하지 않았는데 아주 넓고 보는 재미가 있었다. 여기 와서 바다를 못 보고 가나 했더니 얕게라도 보고 간다. 채석강에 올 때는 꼭 물때 시간을 확인하고 오셔야 합니다. 썰물때라 구경하기 좋아. 채석강 해식동굴이 유명하다고 하는데 나는 도저히 못 찾겠더라.
다들 줄 서 있어서 바로 알아볼 수 있다고 하는데 줄이 없는 걸 보니까 물때 시간이 아닌가 보다. 아직 물이 덜 빠졌나? 꼬물꼬물 귀여운 주먹손들. 일몰 보려고 일찍부터 기다렸는데 날이 흐려서 실패. 그래도 밤바다까지 즐기면서 마지막까지 잘 놀다 간다. 핸드폰 배터리까지 다 나가서 호텔 가는 동안 애 좀 먹었다. 일몰에 이어서 일출도 실패. 날이 흐리다. 섬과 바다를 보며 아침에 믹스커피 한 잔. 체크아웃하고 나온 해변. 밀물이 되어서 물이 꽉 찼다. 근처에 슬지 제빵소라는 곳이 있는데 갈까 말까 고민 중. 이제 점심 먹으러 외가댁 모임이 있는 담양으로 넘어간다. 다 같이 점심 식사도 하고 쌍화차를 마시러 카페에 들렸다. 정말 엄청나게 썼던 쌍화탕. 다들 왜 이렇게 말라가시는지 속상해. 담양에 호주식 커피를 파는 곳이 있다고 해서 왔다. 커피잔이 너무너무 작아서 깜짝 놀랐다. 여쭤보니 역시 한 샷만 들어간다고 하셨다.
레고로 만드는 꽃, 실제로는 처음 본다. 우리가 숙박하는 숙소는 뭔가 그리스 산토리니 느낌이 난다. 방은 딱 한 개가 있다. 할아버지 뵈러 요양원에도 방문하고 날이 갈수록 야위신다는 말은 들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숙소에 와서 너무 피곤해서 저녁밥도 먹지 않고 그대로 잠이 들었다. 모닝커피 한잔하러 카페에 들렸다. 김이 펄펄, 컵이 두 겹인데도 뜨거워서 잡을 수가 없다. 커피 오마카세를 한다는 솔로토 담양점으로 왔다.
이에요. 뜨겁거나 쓰지 않으니까 한 입에 전부 털어 넣으시면 되시고요. 입안에서 칠, 팔 회 정도 롤링
피에노, 이게 가장 맛있었다.
고개를 뒤로 젖히셔서 세 번에 나눠서 쭉 들이켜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핸드드립이고 여기에서 가격이 결정이 난다. 나는 가장 저렴한 예가체프를 주문했다. 드립커피는 이 층으로 올라가서 마셨다. 카페에서 간단하게 화장하고 교회 가려고 했는데 차에 다 놓고 왔네. 완전 당황했다. 장로님께서 대표 기도를 해주시는데 논밭과 농번기에 대한 기도를 하시는 거다. 내 평생 논밭을 위해서 기도를 해본 적이 있었나. 정말 농부의 기도는 진심이 가득 담긴 제사장의 기도 같은 느낌이었다. 더불어 농번기의 안전사고에 대해서 기도하시는데 그 기도에 나의 마음이 조금이나마 같이 올려지기를. 오늘 나온 교회밥도 너무너무너무 맛있었다. 담양의 특산품 죽순으로 만든 죽순 들깨국. 그 지역의 로컬 푸드를 먹으려면 교회를 가야 한다.
다들 자신의 밭에서 나는 수확물을 반찬으로 내놓으셨는데 성경에 나오는 아벨의 제사 같았고 이상하게 은혜가 되었다. 예배 끝나고 이모가 하는 농약사에 왔다. 이제 작물들을 심는 시기이다.
근데
이모 가게에 오면 모종들 좀 가져가려고 했는데 내 마음에 드는 건 없었다.
아스파라거스.
이모, 허브 심을 생각 없어?
이거 상품성 있는 것 같은데 하지도 않은 것 같은데.
이모 지인분이 딸기 상품성 없는 거를 골라서 나눠주셨다고 하는데 마트에서 파는 것보다 품질이 훨씬 더 좋다.
이게 왜? 어, 이렇게 좋은데? 그럴까?
아이스박스에 가득가득 담아가기.
우리 엄마 같다.
그냥 가져간데도 꼭 보자기에 싸주는 이모.
우리 엄마도 그냥은 안 갖고 가게. 뭔가 장치를 해주고 가는데.
이모는 내가 그렇게 좋은가? 사촌동생을 만나러 카페 아키올로지에 갔다. 옛날 아빠 서재를 보는 것 같다. 가격은 조금 비싸다. 이렇게 이만 팔천 원.
니 유일하게 모자이크 안 되고 루나리트로 나온 유일한 <laughs> 그 얘기야.
맞아. 아, 안녕.
여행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